아이고 추워라. 안중근. <laughs> 저 태기 보면 안중근 의사가 자꾸 생각나. 저 태극기는 안중근. 하하. 아이고 추워라 추워라. 하하, 소나무도 대나무도 옛날에 한자를 쓰면은 송죽불변이라 그랬는데 대나무와 소나무 변하지 아니한다. 그래서 송죽불변 그런 게 있었는데 사람도 사람도 정치인도 대통령도 송죽불변이다 이거지. 정의는 정의다 이거지. 근데 이 대나무가 왜 이리 손가락밖에 너무 가늘어 이거. 왕대가 한 백 개만 심어졌으면 되겠는데 여의도는 왕대가 없나? 아하, 춥다 추워. 춥다 추워. 아, 눈.